다음
네 분 패널들이 좋은 문제 제기를 해주시면 그 범위 내에서 또 활기찬 토론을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무튼 광복절에 여러분들 뵙게서 반갑습니다. 우리가 제2의 독립운동 이겨내고 그리고 오늘에서 이 기선 저인망 문제가 해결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황주홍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여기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사양리에 살고 있는 고영택입니다. 수산업 경력은 약 한 50년 했고 그렇습니다. 방금 15년 전에 고대구리 그 사업이 한참 활성화돼서 제가 봤을 때는 고대구리 옛날 고대구리 그 기선저인망을 활성화시켜야 될 그 취지는 우선적으로 바다 청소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두 번째로 보면은 어부 소득 증대가 되니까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습니다. 세 번째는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귀촌을 확보를 그렇게 보아지니까 기선저인망 그 고대구리를 부활해서 바다도 그 섬마을 사람들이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도록 도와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나로도 어민회 회장인데요. 뭡니까 그 앞전에 번영 회장님께서나 우리 저 고영필 선배님께서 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할 것이 없고, 그래서 곧 이것들을 잘 반영해 갖고 국회에서 이 사업이 기대에 실망 않게끔 잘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꼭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 저인망은 뭐 우리 바다를 위해서도 필요하고 또 어민들을 위해서도 필요하고 기업을 위해서도 필요한 것이 사실 소형 저인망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을 했을 적에 꼭 저인망만 가지고 하지 말고 다른 패들을 가지고 조금 더 합작을 시켜 하는 것도 뭐 이것을 합법화를 시키는데도 좋을 것이고 또 우리 고흥군에 기여를 하고 모든 하는데 좀 인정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수산업을 한 50년 정도 했습니다. 고대구리가 성행할 때나 저인망이 성행할 때나 지금이나 어족은 그때 당시 15년 전에 이렇게 폐기를 했으니까 지금은 그냥 그 고기가 버글버글 해야 되지 그때보다 더 못해요. 밑에가 폐정 친정물들이 많이 있고 해서 지금 이렇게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우리 황주홍 위원장님이 그 자리에 또 다음에 좀 선거도 앞두고 있는데 이런 데 대해서 yes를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그 자리에 가시면 빨리 이 부분을 빨리 좀 조치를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공군청 수산지도단장 유중환입니다. 방금 그 패널분들이 하신 말씀이 다 이제 장점으로는 저희들도 필요성은 진작부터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 당시에 이제 단속도 했고요. 그 당시에도 이제 한시적으로 이것을 좀 허가를 해주라. 왜냐하면 이게 소형기선 특별법이 한 2년간 시행되면서 저희도 한 289척 해가지고 한 82억 원 정도를 갖다 공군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저희들도 이제 많이 이제 협조를 해주려면은 지금 이 어의 강도가 너무 세다 보니까 정부에서 상당히 힘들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것이 의견이 반영되도록 저희 군에서는 당연히 최대한 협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저는 전남도 청읍 지속팀장 정정민입니다. 황주홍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갑자기 이런 의견이 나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법제도상의 문제는 이제 국가에서 우선 풀어져야 될 것 같고요. 저 개인적인 사견입니다만 우선 어업인들께서 말씀하시는 그 소형 기선망 조업 시 해저 바닥을 개운하는 효과가 생태계 복원 효과가 뛰어나다는 것, 그리고 이제 향후 구체적인 연구 등을 통해서 그 결과를 입증될 수 있어야 할 것으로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허가된 어업의 어구 규모 등을 제한하거나 신규 허가를 검토할 때는 해양수산부 장관이 국립수산과학원장의 의견을 우선 듣도록 되어 있습니다. 혹시 이제 앞으로 이런 토론회가 또 있다면은 국립수산과학원 쪽에서도 조금 참여를 유도하는 것도 좋은 생각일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나온 소중한 의견은 제가 내일 복귀해서 국장님하고 필요하다면 지사님께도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이 소형기선 저인망에 대한 의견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지속적으로 의견을 주셨던 사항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이제 정리 2000년대 그 2004년에 특별법을 제정해서 정리해서 2005년 6년간에 2468척을 이제 850억 원을 들여서 이제 정리했던 어업이다 보니까 위원장님께서 이제 서두에 인사 말씀으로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이제 말씀해 주신 사항을 저도 이제 담당 실무자로서 이제 여기 이제 빽빽하게 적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수과원에 이제 수산공학과나 그런데 전문 연구기관들이랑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전문가들과 다른 어업인분들 의견도 같이 들어보면서 여러분들 말씀 하신 사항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구리 부활에 대해서 우리 지역 이 동네 일원에서는 뭐 별로 이의가 없습니다. 다 이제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 또 다른 연안어업에서는 또 반대가 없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정부로서는 찬성이 있고 반대가 있고 이렇기 때문에 쉽게 결론을 내지 못하는 게 있습니다. 또 아까 우리 박사장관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유엔에서도 이 기층업 밑에서 이렇게 저층 그 트롤 이렇게 쫙 끌어올리는 거 이런 거를 유엔에서 금지하는 그런 결의도 해놓은 상태에 있습니다. 그것이 또 반드시 이것과 직결되거나 하는 것은 아니고 또 국내적인 예외가 허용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그런 것은 또 상당히 저희들로서는 넘어가야 할 일정한 장애 요인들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 내용을 저희가 모르지 않습니다. 어쨌든 그 취지에 대해서는 정말 좋단 말이에요. 바다를 살리고 지역을 살리고 뭐 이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이게 되면 적어도 우리 지역은 확실히 살아납니다. 그리고 바다도 역시 우리가 이 태풍이 한번 불어줘도 뭐 바다가 한번 싹 뒤집어지니까 그걸 바다가 한번 싹 뒤집어진단 말이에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여러 가지의 제한과 그 요건을 강화해서 제한적인 또 한시적인 고대구리를 하게 되면 효과가 나오지 않겠나, 그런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우선 이게 이제 올라가서 서울에 가서 여러 가지 또 노력을 더 해야 할 일이지만 좀 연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일정한 시간이 또 이제 걸린다는 단점은 있습니다만 이 문제를 우리가 어쨌든 간에 해결하려면 객관적으로 우리의 이런 주장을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이런 연구 성과와 결과들을 가지고 봐라, 나오지 않느냐, 이거를 좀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이건 우리 군과 같이 해야 할 것 같고 또 필요하면 도와도 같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선 연구 용역을 하는 것이 이건 필요하겠다. 이게 뭐 오늘 내일 결론이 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연구 용역을 적어도 복수의 연구를 갖고 있는 것이, 물론 연구 결과 안 좋게 나와버리면 이제 <laughs> 어렵죠. 그렇지만 어떤 복수의 두 개 이상의 연구 용역을 맡기고 연구 용역이 우리에게 긍정적인 그런 결과가 나오면 그걸 가지고서 대화를 하기도 훨씬 더 낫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전국적으로 이 필요성이 있기도 하고 반대도 있는 처지에서 전국적으로 다 확대하는 것은 법을 법제화하는 것은 이제 전국을 다 푸는 거 아니에요. 그건 이제 엄청난 저항이 또 생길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고 특별히 예외 지역을 선정해서 시범 지역으로 우리 지역을 예외적인 허용을 시범 지역으로 해보는 노력도 한번 제가 함께 기울여보고 또 우리 경론 우리 사무관과도 대화를 하면서 그런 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끝내겠습니다.